안녕하세요. 원포인트 황대성입니다. 십칠 인치 노트북을 찾아오신 여러분 잘 오셨어요. 오늘은 백만 원 이하로 구입할 수 있는 십칠 인치 노트북 세 가지를 추천하려고요. 간혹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와 여러분이 구입하게 될 때의 가격이 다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땐 조금 기다려 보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으로 다시 돌아오니까요. 너무 급한 게 아니라면 조금 더 지켜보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품들 함께 볼까요? 첫 번째, Lenovo Ideapad Slim 쓰리 십칠 아이에이유 세븐 쓰리 디 가격은 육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쓰리 일이삼오 유 십육 기가 램, 인텔 유에이치디 내장 그래픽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에 이 점 영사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표시하고 삼백 니트의 밝기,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보여줍니다. 전체 노트북의 사이즈는 가로 삼백구십구, 세로 이백칠십사, 두께 십구 점 구 밀리미터로 에이포 용지를 두 장 붙여놓은 사이즈인 에이쓰리 사이즈보다 가로, 세로 모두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요즘 노트북들은 유독 게이밍 노트북스럽게 생겨서 평소에 활용하시기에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제품은 크게 취향 타지 않는 단정한 디자인인 메탈 헤어라인 패턴으로 마무리했네요. 그리고 호불호 갈리지 않는 아틱 그레이 색상으로 마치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제품의 느낌을 받을 수 있겠네요. 십칠 인치의 노트북이기 때문에 어차피 가방을 따로 구입하셔야 이동이 가능하겠지만요. 십구 점 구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는 여러분이 평소에 노트북을 이동하실 때 가방 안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일단 본 제품은 인텔 십이 세대 아이쓰리 일이일오 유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인텔 씨피유 기준 U 모델은 저전력 설계의 씨피유죠. 덕분에 자주 들고 다니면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사용시간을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앞서 출시된 십일 세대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쓰리 일일이오 지포와는 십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아이쓰리 일일일오 지포와는 거의 오십 퍼센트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램 속도, 터보 clock, PassMark 결과 엘쓰리 캐시 등 거의 모든 사양들이 크게 발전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워낙 인텔 십일 세대 모바일 씨피유들이 제 성능을 내지 못한 것도 하나의 요인이긴 하겠죠. 다음 램은 십육 기가의 모델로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보통 일반적인 인터넷 강의, 영상 감상, 문서 작업 정도라면 램이 팔 기가여도 충분히 활용은 가능한데요. 사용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동시에 활용할 때 램이 부족해서 버벅거리기 시작한다면 소위 흥이 떨어지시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최대 십육 기가까지 지원하는 노트북이기 때문에 미리 십육 기가로 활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음 인텔 아이쓰리 씨피유에는 아이리스 엑스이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은 유에이치디 그래픽으로 준비되어 있네요. 그래픽 작업을 제외한다면 거의 모든 작업들이 가능하고 게임으로 따져본다면 발로란트 천팔십 피 하옵, 롤 천팔십 피 최상옵, 에이펙스 레전드 칠이공 피 하옵, 폴가이즈 천팔십 피 하옵, 와우 천팔십 피 중옵, 데바데 천팔십 피 하옵, 피파 이십삼 천팔십 피 하옵 정도로 게임들도 돌려보실 수 있겠어요.
첫 번째 특징은 추가 하드디스크 슬롯이 있다는 점이에요. 이백오십육 기가의 에스에스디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프로그램들과 몇 개의 게임을 설치해본다면 용량이 빠르게 부족해지는 시기가 옵니다. 하지만 추가 하드디스크 슬롯을 활용해서 오랫동안 유지하고 저장해야 하는 자료들은 하드디스크에, 그리고 게임이나 프로그램들은 에스에스디에 저장해 두시면 좀 더 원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어요. 두 번째, 백팔십 도 힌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솔직히 이걸 얼마나 활용하겠어 라고 의문이 드시겠지만 의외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펴진다는 게 큰 메리트가 될 때가 있어요. 가끔 직장인분들 사수한테 바로바로 현장에서 컨펌 받으실 때 이리 휙 저리 휙 노트북 뺑뺑 돌려보신 경험들 있으실 겁니다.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테이블에 마주 앉아서 백팔십 도로 펴놓고 작업해보세요. 아, 물론 사수님이 거꾸로 보시게 되겠지만 그건 뭐 사수님 사정이죠. 세 번째, 정확한 색재현율을 보여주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보통 노트북들을 고려하실 때 모든 스펙이 마음에 들지만 디스플레이의 색 재현율이 좋지 않아서 패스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일명 물 빠진 색상이라고 하죠. 제대로 된 색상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 엔티에스씨 기준 칠십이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표시합니다. 정확한 색상으로 보여준다는 이야기죠. 보통 화면 밝기 기준 삼백 니트 이상의 디스플레이들은 정확한 색 재현율을 보여줄 확률이 높은 제품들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 삼십팔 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모바일마크 이공일팔 배터리 테스트를 기준으로 다섯 시간의 배터리 사용시간을 보여주네요. 인터넷이 가능한 사무환경에서 일반적인 사용에 멀티미디어 작업이 추가된 사용시간을 말하는 기준으로 알고 있는데요. 평소 여러분의 사용 패턴과 유사한 형태의 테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천팔십 피의 동영상을 백오십 니트의 밝기로 재생하는 상태인 동영상 재생시간 기준으로는 칠 점 일 시간의 배터리 사용시간을 보여주었네요. 이 제품의 장점은 십칠 점 삼 인치의 커다란 디스플레이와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의 정확한 색 재현율, 추가 하드디스크 슬롯에 괜찮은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최대 십육 기가의 램 지원, 그리고 윈도우가 포함되지 않은 FreeDOS 모델이라는 점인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스펙을 가진 사무용, 그리고 간단한 작업용, 인강, 동영상 감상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HP 십칠 에스 씨유 이공삼이 티유, 가격은 할인된 칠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삼오 유, 십육 기가 램, 인텔 IrisXe 내장 그래픽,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에 이 점 삼팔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표시하고 이백오십 니트의 밝기로 보여줍니다. 전체 노트북의 사이즈는 가로 사백, 세로 이백오십칠, 두께 십구 점 구 밀리미터로 에이포 용지를 두 장 붙여놓은 사이즈인 에이쓰리 사이즈와 비교했을 때 조금씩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항상 단정한 디자인을 가진 에이치피의 제품답게 역시나 깔끔하고 단정하게 패턴도 없이 한 가지 톤으로 마무리한 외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안쪽은 헤어라인 패턴으로 심심하지 않아 보이도록 디자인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색상은 내추럴 실버 색상으로 오래 사용하더라도 크게 질리지 않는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인치의 노트북이지만 앞에서 소개한 레노버 제품과 동일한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조금 더 무거워서 거의 테이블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본 제품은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삼오 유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앞서 출시된 십일 세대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는요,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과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아이 파이브 일일사오 지 세븐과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램 속도, CPU thread, PassMark 결과, 엘쓰리 캐시 등 모든 사양들이 좀 더 최신의 기능들로 채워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 십육 기가의 램을 가지고 있어요. dual 슬롯의 램으로 준비되어 있지만 최대 십육 기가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아예 처음에 구입할 때부터 십육 기가로 구입해서 뒷판 뜯을 일도 없도록 하면 더 좋겠죠. 내장 그래픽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로 준비된 제품입니다. 어느 정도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고 게임으로 따져본다면 발로란트 천팔십 피 상옵, 롤 천팔십 피 최상옵, 에이펙스 레전드 천팔십 중옵, 폴가이즈 천팔십 피 중옵, 와우 천팔십 피 상옵, 데바데 천팔십 피 중옵, 피파 이십삼 천팔십 피 중옵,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천팔십 피 하옵 정도로 게임들도 원활하게 돌려보실 수 있겠어요. 첫 번째 특징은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이 꽤 좋다는 점입니다. 물론 가격의 문제이긴 하겠지만요. 이전 노트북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스플레이 베젤 자체가 꽤나 두꺼워서요. 화면이 커다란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정작 화면에 표시되는 영역 자체가 좁아서 계속 보다 보면 답답해 보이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모델은 가로 세로 너비가 줄었어도 화면 자체의 크기는 거의 그대로 유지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조사 발표 기준 팔십사 퍼센트의 비율로 보여준다고 해요. 두 번째는 지문 센서가 탑재되었다는 점입니다. 앞서 소개한 레노버 제품도 물론 지문 센서를 가지고 있었지만 본 제품 지문 센서를 오른쪽 키패드 하단에 만들어 두었네요. 평소 작업을 진행하시다가 자리를 비우실 때 비밀번호가 노출되어서 누군가 접속할 수 있는 경우를 원천 차단할 수 있겠어요. 대신 전원 버튼에 좀 함께 넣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위치입니다. 일장일단이 있을 것 같네요. 본 제품은 사십일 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해서 사십오 분 충전에 오십 퍼센트의 배터리를 충전하실 수 있겠어요. 제조사 발표 기준 열 시간 삼십 분의 배터리 사용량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늘 그만큼 가지 않는다는 걸요. 이 제품의 장점은 기본기에 충실하고 좀 더 시원해 보이는 화면 비율, 그리고 아이 파이브 씨피유를 가지고 있지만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디스플레이의 색 재현율이 꽤나 아쉽다는 점, 윈도우가 포함되지 않은 FreeDOS 모델이라는 점, 포트가 조금 부족할 것 같은 아쉬움이 드네요. 간단한 작업을 뛰어넘어 가벼운 영상 작업이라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고사양으로 게임을 돌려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게 낫겠다 싶다가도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양을 좀 더 올려볼까 합니다. 세 번째, 엠에스아이 지에프 시리즈 Sword 지에프 칠십육 에이 십일 에스씨, 가격은 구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일 세대 아이 세븐 만천팔백 에이치, 십육 기가 램, 지티엑스 일육오공 외장 그래픽카드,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에 이 점 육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표시하고 백사십사 헤르츠, 이백오십 니트로 표시합니다.
전체 노트북의 사이즈는 가로 삼백구십팔, 세로 이백칠십삼, 두께 이십오 점 이 밀리미터로 방금 소개해드렸던 에이치피의 제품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에 두께만 조금 더 있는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생각보다는 단정한 디자인에 놀랄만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블랙 무광으로 마감을 했고 노트북 주변으로는 발열 관리가 수월하도록 dragon armor 패턴의 그릴로 디자인했다고 해요. 노트북 열어보면 붉은색의 백라이트를 가진 키보드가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대신 이 점 육 킬로그램로 오늘 제품 중에 제일 무거워서 들고 다니시기보다는 시즈 모드로 고정해두고 사용하세요. 혹시나 들고 다니셔야겠다면 좀 더 튼튼한 가방을 준비해 주시고요. 미리 죄송해요. 조금 있으면 십삼 세대의 씨피유도 나올 텐데 이 시국에 십일 세대라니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잘 보세요. 본 제품은 인텔 십일 세대 아이 세븐 만천팔백 에이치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인텔 CPU 기준 H 모델은 고성능 설계의 씨피유죠. 거의 모든 순간 어댑터가 붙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작업을 하시기엔 월등히 좋은 스펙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출시되어 있는 십이 세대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는요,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와는 십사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아이 세븐 만이천칠백 에이치와는 약 이십 퍼센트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지금 가격으로 보면 만이천칠백 에이치 모델은 약 칠십만 원 정도, 만이천육백오십 에이치 모델은 약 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금액을 들여서 십이 세대 제품을 구입하셔도 좋겠지만 저렴하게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으로 구입하셔도 좋겠습니다. 저도 집에서 활용하는 노트북은 약 오 년 정도 된 아이 세븐 씨피유의 지티엑스 구육공 엠 모델의 에이수스 제품이거든요. 그래도 아직 쌩쌩하게 잘 돌아가고 있어요. 물론 옵션 타협은 있지만요. 다음 램은 십육 기가의 모델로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제품 두 개의 램 슬롯이 있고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인식한다고 합니다. 디디알 포 램이 단종되기 전에 미리 구입해서 늘려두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다양한 일들을 동시에 진행하실 때 램이 부족해서 버벅거리는 건 참을 수 없거든요. 본 제품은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지티엑스 일육오공이 들어가 있고 브이램 사 기가인 모델이 되겠습니다. 게임으로 따져본다면 발로란트 일공팔공 피 상옵, 롤 일공팔공 피 최상옵, 에이펙스 레전드 일공팔공 피 상옵, 폴가이즈 일공팔공 피 상옵, 와우 일공팔공 피 상옵, 데바데 일공팔공 피 상옵, 피파 이십삼 일공팔공 피 중옵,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일공팔공 피 중옵 정도로 게임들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돌려보실 수 있겠어요. 첫 번째 특징은 게이밍 노트북답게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로 표시한다는 점이에요. 빠른 주사율이 필요한 게임들을 돌려보실 때 잔상 없이 좀 더 매끄러워 보이실 거예요. 두 번째는 백팔십 도 힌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까는 사수님과 작업을 진행하셨다면 이번엔 다른 분과 영상 작업을 하시거나 게임 화면을 함께 보시는 상황으로 가정해보면 뒤에서 기웃거리면서 신경 쓰이는 것보다는 백팔십 도로 펴놓고 모두가 <laughs> 볼 수 있게 해두시는 것도. 세 번째는 오 밀리미터 두께의 ultra thin bezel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화면 자체의 베젤이 얇아서 같은 사이즈의 노트북과 비교해도 더 넓어 보이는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발열이 많이 생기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좀 더 고성능의 발열 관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팬이 좀 돌아가는 소리를 듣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제대로 작동을 하는 거니까 조금은 양해 바랍니다. 오십삼 점 오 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 배터리 용량이 더 많긴 하지만 고성능의 사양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배터리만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대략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의 실사용 시간을 보여준다고 해요. 조금은 무겁겠지만 어댑터도 항상 들고 다니셔야겠어요. 가격 대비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고 육십사 기가까지 늘릴 수 있는 램 슬롯, 그리고 다양한 포트가 장점. 괜찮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지만 아쉬운 디스플레이 색 재현율, 윈도우가 포함되지 않은 FreeDOS 모델이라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사만 원을 추가하면 윈도우즈 텐을 설치해서 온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가성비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십일 세대 씨피유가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당장 십칠 점 삼 인치의 커다란 화면에서 다양한 작업도 게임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십칠 인치 노트북 세 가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커다란 화면에서 다양한 것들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중에서 먼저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기 영상에 나온 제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늘 감사합니다.
On hold. I can't take it anymore. Oh, put your love on me now. Trust me and you will see. Oh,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Honey, honey, I got.